주어진 글 다음에 이어질 글의 순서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 글의 순서 파악 유형은 글의 전개 방식과 논리 흐름을 제대로 이해하고 있어야 풀 수 있는 사고력 문제예요. 주어진 글 같이 볼까요? In everyday life, 일상생활에서 most people, 대부분의 사람들은 think, 생각합니다. That media effect, 바로 미디어 효과라는 것이 are things, 어떤 것들이다 라는 거죠. Show up during a media exposure, 미디어 노출 도중에 나타나거나 or immediately afterward, 미디어 노출 그 직후에 나타나는 것이라고요. 자, 지금 미디어 효과라는 것에 대해서 배우고 있죠. 그것이 미디어 노출 도중에 나타날 수도 있고 또는 미디어 노출 직후에 나타날 수도 있다라고 했어요. 자, 끝말잇기 하듯이 A의 첫 번째가 어울리나 볼까요? This, 바로 이것은, this는 지금 앞문장을 나타내야 되는 거죠. 이것은 is an example, 예가 됩니다. Of a media message. 자, 미디어 메시지의 예가 됐는데 triggering an immediate effect, 즉각적인 효과를 유발한 미디어 메시지의 예가 됩니다. 자, 예시가 뭐가 나온 게 없었기 때문에 자, A는 첫 번째 들어갈 수 없겠죠. B를 볼까요? Of course, 물론 some effects, 어떤 효과는 do show up immediately, 정말로 즉각적으로 나타나는 거죠. But, 하지만 other effects, 다른 효과는 may take a long time, 오랜 시간이 걸릴 수도 있어요. To manifest themselves, 그것들 스스로를 드러내는데요. 자, 주어진 글에서 바로 이어서 즉각적인 효과에 대해서 나타났기 때문에 B가 1번에 들어갈 수 있겠죠. 그럼 C를 볼까요? If you continually, 만약에 당신이 계속해서 expose yourself, 당신 스스로를 노출시킨다면 to ads, 광고에 in the media, 미디어에 나오는 광고에 노출시킨다면 you may gradually, 당신은 점차적으로 over time, 시간이 지나면서 come to believe, 믿게 됩니다. 자, 지금 아직 광고에 대한 내용이 안 나왔기 때문에 B가 첫 번째로 들어가야 되는 게 맞겠죠. 자, 그럼 B의 내용을 다시 볼까요? 물론 어떤 효과는 정말 즉각적으로 나타나기도 하지만 다른 효과는 오랜 시간이 걸쳐서 나타나게 된다라는 두 가지의 경우를 들고 있어요. Let's say, 가정해 봅시다. You see an ad. 자, 드디어 광고가 나왔죠. 자, 당신이 광고를 본다고요. For a product, 어떤 제품의 광고를 보는데 on a website, 웹사이트에서 보는 거예요. And 그리고 you click, 당신이 클릭을 하는 거죠. On a buy now button, 바로 구매하기 버튼을요. To buy that product, 그 제품을 사기 위해서요.
자, 그러면 자, 바로 구매하기 버튼을 자, 어떤 광고를 보고 눌렀다라는 이 행위가 바로 뭐가 돼요? 바로 즉각적인 효과를 유발한 미디어 메시지의 예가 되는 거죠. 그래서 this가 가리킬 수 있는 부분이 이 바로 구매하기 버튼을 누른 그 행위를 말하기 때문에 A 단락이 두 번째에 들어가야 되겠죠. 자, 그럼 A 단락을 보면 바로 이것이 즉각적인 효과를 유발한 미디어 메시지의 예시가 되는 거죠. 즉, a buying behavior, 구매 행동이라는 거예요. On you, 당신에게서 나타난. But 하지만 let's say, 가정해 봅시다. You did not click, 당신이 클릭하지 않았다고요. On the buy now button, 바로 구매하기 버튼을요. To buy the product, 그 제품을 사기 위해서요. Does this mean there was no media effect? 이것이 미디어 효과가 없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걸까요? Perhaps, 그럴 수도 있고, but also perhaps not, 그렇지 않을 수도 있죠. 자, 그럼 C 단락으로 가볼까요? 만약 당신이 continually, 계속적으로 expose yourself, 당신 스스로를 노출시킨다면 to ads, 그 광고에 in the media, 그 미디어에 나오는 you may, 당신은 gradually, 점차적으로 over time, 시간이 지나면서 come to believe, 믿게 되는 거죠. That you have, 당신이 more needs, 더 많은 욕구를 갖고 있다라고 믿게 돼요. Than you really have, 당신이 실제로 갖고 있는 욕구보다도요. And 그리고 that all of those needs, 그러한 모든 욕구들이 can be easily, 쉽게 satisfied, 충족될 수 있다고 믿을 거죠. By buying, 삶으로써 particular product, 그 특정한 제품을 사는 그 행동으로서 이 욕구가 충족된다라고 믿게 되는 거죠. This is a long-term effect. 이것이 바로 장기적인 효과가 되는 거예요. On what you believe. 당신이 그 믿는 것에 관해서요. It cannot be attributed to. 그것은 무엇 무엇의 탓이라고 할 수 없죠. 즉, any one media exposure. 하나의 미디어의 노출 때문이라고 탓할 수는 없어요. But 하지만 instead, 대신에 gradually, 점차적으로 그것이 builds up, 쌓이게 되는 거죠. In a steady drip, drip, drip manner over time. 시간이 지나면서 뚝뚝뚝 떨어지는 방식으로 꾸준한 그런 방식으로 쌓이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주어진 글 다음에 바로 이루어지는 것은 B 그리고 A 끝으로 C 순서로 선택지 2번 B, A, C 순서가 답이 되겠네요.